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웰빙건강TV 김정옥 강사, 오늘 양평을 아주 멋진 여행을 했습니다. 농어촌 문화체험단연합회에서 양평농장 체험을 했습니다. 무농약 체험단지이기도 합니다. 청정지역 양평, 정말 아름다운 풍경, 너무 행복했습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덕분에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잠깐 힐링하시고 건강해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함성을 더욱더 크게, 더욱더 크게 한번 함성 시작!
나 못 읽으니까 지금 주문하고 있는데
아까 식사들 맛있게 하셨죠?
네.
네, 저는 고구마를 많이 먹어서 떡국을 안 먹었습니다.
어쩐지 하나가 남더라고요.
<laughs> 군고구마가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 더 먹어가지고.
나 못 먹었어, 내 거요.
여러분, 소화를 좀 시켜야 되잖아요.
네.
소화시키는 데는 아주 웃는 게 제일인 것 같아요. 아무튼 먼저 박수를 치면서 한번 저는요, 웃어야 내가 그냥 속이 후련하거든요. 한번 해보고 15초만 시작! 우와! 그래서 웃으면 좋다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웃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네.
네. 왜 안 웃냐? 그러니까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이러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웃을
만들어야죠. 만들어야죠.
일이 있을 때만 웃으려면 더더군다나 코로나 시기에 더더군다나 못 웃어.
네.
그래서 우울증 환자가 엄청 늘어난답니다.
네.
그래서 웃음치료 운동을 배워가지고 혼자서도 웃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네.
네. 근데 너무 쉬워. 그냥 웃음 폭 올려서 웃으면 된다니까.
네.
배에다 힘주고 저를 한번 따라서 웃을 때는 하시는데 먼저 손바닥 좀 내밀어 봐요.
네. 손바닥.
이 손바닥이 거울이요, 거울. 저를 따라서 큰 소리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혼자 웃을 수 있는 방법, 웃음을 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
혼자 웃을 수 있는 방법.
자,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약해. 좀 크게 해봐. 자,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아니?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아니? 바로 나야. 바로 나야.
진짜로 이렇게 여러분 자기가 이렇게 말해갖고 이 세상에서 남자는 제일 잘생긴지 누가 아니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얘기하면 정말 웃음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혼자 웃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걱정 근심도 웃으면 다 떠나가요. 그래서 스마일송을 한 번만 하는데 저를 한번 손을 올려보세요. 자, 걱정 근심 다 버리자. 시작. 걱정 근심 다 버리자. 나는 앞으로 잘 될 거야. 네, 스마일송 노래가 1분송인데 그거 하나 배우고 마치겠습니다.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smile smile smile. 어? <laughs> 웃음꽃 활짝 피워서 세상 즐겁게 살자, 그 노래예요. 손 율동을 같이 다 해보세요. 좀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음꽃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못해. 걱정하면 못해. 즐겁게 웃어보자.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여러분 걱정 버리고 웃으면서 사실 거죠? 예. 네, 약속했어요? 예. 그러면 2021년도 신축년 모든 것이 만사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무조건 웃음꽃 피는 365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먹! 주먹! 주먹 치고 걱정 대신 하면, 제가 걱정 대신 하면 여러분은 긍정으로 해봐요. 긍정으로. 자, 포기 대신 하면 열정으로. 시작! 열정으로. 미움 대신 하면 그 다음 뭐예요? 오케이. 사랑으로. 아따, 역시 끝내준다. 마라톤. <laughs> 미움 대신 하면 사랑으로. 마지막에는 한숨 대신 하면 죽기 살기로 한 다음에 박장대소를 1분 동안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예.
외웠어요? 네. 자, 걱정 대신 뭐라고요? <laughs> 걱정 대신 뭐라고요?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다시. 걱정 대신 긍정으로.
열정!
긍정으로. 포기 대신
열정!
오케이. 맞아, 박수.
제가 기억력을 지금 테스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것을 외우시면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다는 거 아닙니까? 자, 걱정 대신 뭐라고요?
긍정으로.
긍정으로. 오케이. 미움, 아니. <laughs> 보기 대신 열정으로.
열정으로.
다 외워버렸네. <laughs> 미움 대신
사랑으로.
오예. <laughs> 한숨 대신
기쁨으로.
죽기 살기로 박장대소 한다 이거요.
죽기 살기로 박장대소.
자, 이제 마지막 하겠습니다. 주먹 쥐고 그냥 자기 자신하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자, 준비. 예! 전부 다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를 이렇게 해서 활기차게 활짝 문을 여는 겁니다. 걱정 대신
긍정으로. 긍정으로.
긍정으로 해라 했잖아.
긍정으로.
오케이, 다시. 걱정 대신
긍정으로.
포기 대신
열정으로.
미움 대신
사랑으로.
한숨 대신 죽기 살기로 박장대소 시작! 네. <laughs> 여러분, 웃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아져요. 그리고 이렇게 온몸을 움직이면서 배에다 힘주고 웃을 때 암세포가 다 소멸돼 버려. 뭐가 소멸된다고요?
암세포가 소멸돼요.
암세포가 독소예요, 독소. 여러분들 그래서 하루에 3번 이상 웃고 사시고, 절대 여기 계신 분들은 암, 치매, 심혈관계 질환 절대 안 계시고 안 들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 김정옥 웰빙 건강TV 지금 당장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불인지 자꾸만 헷갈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많이 있어요. 16가지 주는데 제가 매 기수마다 얼마나 적절하면 300.
아니면 그렇게 서도 돼. 이렇게 한 줄로 쓰고 오세요.
자, 얼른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체크!
2021년도니까 2017년도 산을 이마트 가서 딱 뒤지면은 그 와인이,
와, 동나불었다, 동나불었어.
와인은 건강이다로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와인은 건강이다.
와인은 건강이다.
건강이다.
몸값이 있는 분인데 오늘은 이 공기를 마시는 값으로 모두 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정옥 강사님 건배제의를 한번 또 듣겠습니다.
네. 2021년이지요?
네.
<laughs> 신축년 흰소해라고 해요. 이 흰소해 올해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다. 오늘부터 <laughs> 청바지를 함으로써 여러분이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매일 웃으면서 정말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다 하면 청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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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 들으세요.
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다. 청바지 청바지 청바지. 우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트 한번 해보세요. 하트. 사랑해! 사랑해!